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서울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배밭골 골목형 상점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곳은 국민대학교 근처에 있고요. 역사와 전통이 공존하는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우리 그 배밭골 상점가에 있는 소상공인분들이 정말 열심히 만드신 상점을 삼백육십 도 브이알 촬영으로 진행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는 스마트폰 그리고 디바이스를 원하시는 방향으로 넘겨보시면 정말 생생하게 이 안에 함께 있는 것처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? 자, 브이알로 촬영된 카페 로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같이 들어가 볼까요? 우와! 카페 이름처럼 정말 인테리어가 마치 로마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사장님께서는 카페 로마가 배밭골의 사랑방이자 그리고 작은 음악회를 통한 소통의 장이라고 하셨어요. 여러분 뒤쪽에 저 피아노 보이시나요? 우리 손님들께서 커피를 드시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아노도 치신다고 하는데 굉장히 낭만적이지 않나요? 자, 카페 로마의 시그니처 메뉴 바로 콜드브루입니다. 자, 오늘은 세 가지 종류의 콜드브루 커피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 오리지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닐라와 모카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맛볼게요. 음, 카페 로마의 콜드브루는 다른 곳과는 달리 추출할 때부터 방식을 다르게 차별성을 둔다고 해요. 그래서 약간 향기가 또 남다르다고 합니다. 모카와 바닐라도 한 번씩 맛볼까요? 음. 여러분들 오시면 굉장히 다양한 콜드브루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건 바닐라. 자, 이렇게 세 가지 맛있는 콜드브루 매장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손쉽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. 저희가 이렇게 작은 병, 큰 병 콜드브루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배밭골에는요, 카페 로마뿐만 아니라 다양한 카페와 식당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 맛있는 거 즐기시고 또 재미있는 시간 보내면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배밭골은 여러분들의 방문을 언제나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